상금 50만원 나무대회 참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게시글에 보이는 서버 주소를 보고 직접 연결을 통해 서버에 접속해주세요. 메인 서버 주소로 접속이 안 될 경우 임시 주소로 접속해주세요. 임시 주소가 바뀐 것 같을 경우 댓글로 문의해주시거나 제 유튜브 채널로 오셔서 말씀해주세요. 이 대회는 최대한 많은 나무를 채집하는 대회입니다. 어떤 나무라도 상관없으니 원목을 가져와 주세요. 가져온 원목의 수만큼 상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필수로 지켜주셔야 하는 부분인데요. 결과 발표날 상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꼭 연락처를 알려주세요. 아무 연락처라도 상관없고요. 본인이 느끼기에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정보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나 될 수 있으면 써있는 것 같이 디스코드, 트위터, 인스타그램, 카카오톡 오픈 채팅, 이메일 주소 중 하나를 알려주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연락처는 결과 발표일에만 필요하기 때문에 발표일에 맞춰서 알려주셔도 되겠습니다. 결과 발표일에 연락이 닿으면 계좌 이체로 입금해 드릴 생각이니까 본인 계좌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간은 이 글이 올라간 후로부터 일주일입니다. 일주일 기간 중에 아무 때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약 일주일 뒤에 결과 발표를 하기 직전에 신청을 마감할 생각입니다. 상금 지급 방식을 설명하겠습니다. 이 대회는 다른 대회의 참가자들에게 나무를 투표함으로써 상금이 결정되는 구조입니다. 다른 대회 참가자인 철수에게 A, B, C, D, E, F 6명의 참가자들이 모두 한 표씩 투표를 하였다면 철수에게 걸린 상금의 몫을 각각 6분의 1씩 가져가게 됩니다. 투표는 누구에게나 나무 개수에 제한 없이 투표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투표하여 얻은 상금의 총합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. 다른 대회 참가자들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게시글에 올려둔 링크를 타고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설명은 모두 마쳤고요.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유튜브 제 채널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대회 기간 동안 방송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.